제가 생각하는 밴드는요. 베이스는 화려하진 않지만 밴드 사운드에서 리듬 메이커 역할을 해요.
무대에서 기타 소리가 제일 잘 들리잖아요. 멜로디가 하나둘씩 쌓일 때 제가 주 멜로디를 이끌어가니까 그 매력이 가장 크죠.
건반이 있으면 확실히 소리가 풍부하고 다채로워져요. 다른 악기가 낼 수 없는 사운드를 낼 수 있으니까요.
고려대학교 이색 밴드 찾기 프로젝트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낭만, 청춘, 열정 그 자체인 밴드들을 KUBS에서 모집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5일간 집계된 좋아요 수를 통해 결정된 상위 3개의 밴드팀이 바로 지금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선곡 연도 그리고 편곡 미션을 바탕으로 준비한 세 팀의 다채로운 본선 무대. 이곳 인촌기념관에서 당신의 한 페이지를 채울 밴드를 만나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문과대학 밴드 동아리 녹두울림의 소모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OD팀이라고 하고요. 이상하다에서 odd 있죠. 거기에서 IE를 붙여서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뜻도 있고요. 하나로 어떻게 국한되지 않는 그런 다양한 연주와 무대를 보여주겠다는 의미로, 그런 의미에서 지었고요.
다들 좋아하는 음악 장르가 확고해가지고 네, 그래서 더 개성 있는 친구들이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저희는 멜론 차트 1등부터 10등까지 안 봅니다.
홍 대표님.
네, 저희는 두 가지 미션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는 2010년대 이후 노래 중에서 선곡을 해야 되는 거였고, 두 번째는 노래 내에서 곡 분위기 전환이 있어야 되는 그 미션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노래가 이제 카라의 루팡이라는 노래를 선택을 했거든요. 저희가 회의를 하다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이제 임팩트가 있고 중독성이 있는 멜로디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카라 루팡이라면 누구든지 뭔가 알 수 있는 그런 멜로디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선곡을 하게 된 것 같고, 처음에는 잔잔하게 가다가 나중에는 분위기를 up시켜서 고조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편곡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앞부분 어떻게 할까?
일단 보컬이 질러.
혼자 질러볼래?
높이 올라가 이렇게요? 그리고 말로만 어떤 편곡 방향성을 설정하면 저희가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편곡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걱정이 되게 많았고, 특히 저희가 선곡한 노래는 밴드 악보가 없어서 참조할 만한 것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우리 승호님께서 거의 다 편곡을 해주시고 저한테도 코드 알려주시고 그런 거를 거의 다 총책임을 맡고 해주셔서.
그냥 좀 가녀리게 BPM도 살짝 맞춰줘. 약간 템포가 조금 더 느려도 되지 않을까?
좀 더 느려도 돼.
약간 네가 진짜 악마가 돼서 속삭이는 거야, 진영아.
난 악마야.
넌 악마야.
나는.
처음에는 밝고 신나고 재밌을 것 같아서 곡을 선택을 했는데 또 이제 막상 들어보니까 가사가 그렇게 밝은 분위기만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사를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이 가사를 어떤 서사를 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편곡을 맡고 있는 우리 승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마치 악마가 속삭이는 것 같지 않냐. 속에 있는 악마가 약간 제 안에 욕망을 끄집어내가지고 뭔가 약간 충동적으로 뭔가 저지르게 만들려는 그런 악마의 속삭임 같다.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석을 해서 도입부에서는 약간 잔잔한 분위기에서 정말 악마가 속삭이듯이 약간 그런 욕망의 어떤 분출을 밴드의 사운드로 풀어내는 약간 그런 식으로 곡 구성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기타 약간 긁는 소리 낼 수 있어. 끼 하는 소리.
아, 끼끼 하는 소리? 나 또 우당밤낮 처음 시작할 때 그 사운드예요.
맞아, 맞아.
그 소리, 그 소리, 그 소리, 그 소리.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중간에 넣어줘.
제가 가끔 이제 소리 들으면서 집에서 혼자 놀 때 저런 <laughs> 소리를 많이, 많이 내긴 하는데, 이제 저런 음향적 요소가 약간 저희 곡 도입부에 있어서 좀 스산하고 좀 뭔가 튀어나올 것 같고 무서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쓰인다면 후반보다는 초반부 부분에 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밴드가 구성이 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리고 무대도 한 번도 안 올라가 봤지만 뭔가 올라가면서 경험을 쌓으면서 더 이루고 싶은 목표가 계속 높아질 것 같아요. 뭐 끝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부숴버려! 어디! 어디!
화이팅!
둘, 셋. 안녕하세요. 안암역 4번 출구예요. <laughs>
예, 누구 예요하고 누구 입니다 했어.
그래요. 네, 저희 양지 바른 곳은요, 공과대학 소속의 노래패로서 애기는 학생회관 지하에 위치해 있고요. 자유로운 음악과 이제 다양한 이제 합주를 추구하는 아주 돈독한 관계의 밴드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90년대부터 10년대 사이의 연도를 선곡을 골랐고요. 그리고 미션은 두 개의 곡을 믹스하는 미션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저희 미션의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곡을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이 두 곡이 이렇게 이어지게끔 이렇게 어떻게 했네 하는 이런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곡을 어떻게 편곡을 하면은 두 곡이 서로 어우러질 만한 곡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조금 더 신나는 관객들을 발을 동동 구르게 할 수 있는 곡을 고민하다가 저희는 이제 체리피터의 낭만고양이를 가게 됐습니다. 저번에 영상 찍을 때도 그 응원가를 조금 사용했었잖아요. 여기 건반 친구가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노브레인의 로켓 로켓이라고 여러분들은 예예예라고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거하고 잘 섞어서 멋있게 신나게 원곡과는 많이 다른 느낌으로 편곡을 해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발라드처럼 불러달라는 거지. 저 키보드 하나에 내가 그냥 발라드식으로 낭만고양이를 부르고 있는 것 자체가 약간 난 별로인 것 같아.
락식으로 불러도 돼. 아, 왜 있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나는 별로인 것 같아.
갑자기 짠짠짠 하고 들어오면은 나중에 또 너무 뜬금없어져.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차라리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저희가 대략적으로 선곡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회의를 했던 상황이었는데 호연이, 그러니까 건반 치는 호연이랑 이제 드럼 치는 민성 오빠랑 이제 그 동방에서 어느 정도 곡의 흐름을 조금 미리 생각을 해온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모든 세션이 있는 상태에서 그 구성을 해보는 거랑 또 이제 아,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되는 거랑 그리고 또 이제 그것들을 기록하는 게 이제 100메가면 이걸 100메가대로 다 기록할 수가 없으니까 구성을 이렇게 좀 줄이고 다시 복구하고 이런 과정에서 조금 이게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그 시작 5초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그게 뭘 하겠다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나는 그 처음에 낭만고양이 도입부가 좋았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 가사 좋았단 말이야. 아니, 그거 말고 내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그냥 그 좋았어. 이 파트가 뭔가 있어야 이 뒤에 고양이라고 하는 게 납득이 되거든? 나는? 근데 뭔가 애초에 약간 감성적으로 시작을 할 거면은 뭐 굳이 그 사비가 아니어도 되는 거잖아. 나는 그 신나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계획은 락킨라켓이라는 곡을 좀 주로 사용을 하고 거기에 낭만고양이를 조금 서브로 넣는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리믹스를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조금씩 합주를 맞춰보면서 낭만고양이를 좀 메인으로 빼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지금 저희가 생각을 해서.
네, 저희 아무래도 약간 오시는 분들과 저 준비하는 저희도 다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신나고 대중성 있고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족해도 예쁘게 봐주시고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양지 바른 곳에 나는 묻힐래.
5월 24일 인천기념관에서 만나요.
Play my youth.
Play our youth.
안녕하세요, 1905입니다.
이거 맞아?
고려대학교 중앙락밴드이고요. 저희는 항상 새로운 걸 추구하는 것 같아요. 약간 뻔한 거 하기 싫어하고 뭔가 우리만의 음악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저 일단 시대는 90년대 이전 곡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악기 트레이드 미션을 받았습니다. 네. 그 미션 내용이 멜로디를 그 악기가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하는 걸 넣어라 이거였는데, 멜로디를 잘 짜가지고 그 편곡도 잘 하고, 그래서 특히 기타와 키보드의 그런 조화를 잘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아, 좋은데?
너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크게 라디오를 켜고 한번 들을까? 그래. 윤도현 거 아니면 터치드 거?
터치드 게
아, 좋은데?
근데 솔직히 예진이 보컬에 난 제일 어울리는 게 크게 라디오.
나도 좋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일단은 1990년대 이전 곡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저희는 좀 락 장르가 하고 싶었는데 락 장르면서 약간 멋있는 곡과 또 대중성을 약간 택해야 된다는 그 사이에서 좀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퍼포먼스를 진짜 화려하게 할 거야.
너무 드럼 막 이렇게 막 하고.
근데 이게 우리가 재밌잖아. 그 클라이맥스에서 그냥 잉 하다가 막 하킹 한번 해주고
이거 귀엽게 하는 거야.
키보드 막 이렇게 하다가.
그래, 경연도 경연인데 일단 우리가 재밌어야지.
근데 솔직히 우리가 제일 즐길 수 있는 곡이 뭐야? 난 그게 라디오.
난 라디오. 아, 그렇게 말하면 완전 라디오.
우리 언얼리 했던 것처럼. 우리 다음을 제일 보여줄 수 있는.
코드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냥 코드 별로 없잖아.
이건 키보드는 솔로 어떻게?
그건 난 모르겠어. 솔로 어떡하지 진짜?
키보드? 키보드 안 하면
이 마디 구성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어? 그건 난 솔직히 그것도 의문이야. 8마디씩 4개를.
저희가 선택한 곡은 크게 라디오를 켜고 라는 곡입니다. 원곡은 시나위 님들의 곡이고요.
고른 이유는 일단 제 보컬의 창법과 가장 잘 맞는 곡인 것 같아서 그랬고, 그 노래 거의 모든 부분에 한 번씩 이렇게 관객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부분이 있고, 특히 마지막에는 같이 노래를 부르는 파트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같이 크게 라디오를 켜고 노래하자로
좋아요.
끝납니다. 네.
일단 그러면 베이스랑 드럼 순서 바꾸는 걸로?
드럼 다시 한번 해보자. 응. 일단 드럼 솔로 하고 바로 어울릴 것 같지 그게.
어. 응, 응.
둘, 셋, 넷. 일단은 아직 정해진 건 아닌데 저희가 구상하기로는 이제 총 32마디를 이제 8마디로 <laughs> 나누면은 이제 4개의 이제 세션들이 8마디씩 해서 32마디를 구성하려는 계획이 있고요. 그래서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베이스 치고 드럼 치고 그리고 이제 예진이 보컬로 호응을 이끌어내는 그런 엄청난 퍼포먼스로 그 열기를 네, 락의 진수를 <laughs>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락의 진수.
네.
다들 준비되셨죠? 네. 소리 질러!